見て見て、見て見て、これが肉がすぐ取れるよ。すごい柔らかい。
이거 봐. 이거 주문한 거랑 똑같은 맛나 진짜로. 이거 봐봐. 배추 많이 들어가 있어.
저희 오늘 그 제 아내가 그 일주일 동안에 지금 말이 잘 들릴랑가 어쩔랑가 모르겠는데 일주일 동안 다이어트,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?
さんキロや。
삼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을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오늘은 그 기념으로 이렇게 배가, 바깥에 나와갖고 이렇게 저녁을 같이 먹, 먹는 그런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
음. 이거 이거 감자탕.
なんかすごいとろけるお肉。
지금 이거 먹으면 어차피 삼 킬로그램 다시 찌기는 하겠지만은 근데 그것보다도 이렇게 뭐랄까 이게 자신감에 대한 거,
감자탕.
그러니까 하면은 할 수 있다 이런 자신감에 대해서 이렇게 자신감을 얻고 계속 이제 해와갔다 그런 생각을 하는 그런, 어, 의미로다가 이런 자리를 만들었습니다. 여기는 지금 저희 집에서 걸어갖고 한 이삼십 분 걸어와야 되는 곳인데 이렇게, 음, 이렇게 그 변두리 쪽에 이런 한국 가게가 있습니다.
美味しいよ。
여기 보시면은 이렇게, 어, 여러 가지 이렇게 있고, 이렇게 가게 분위기는 이렇게 한국의 그 기사식당 같은 그런 분위기, 그런 분위기여가지고 일본에 사는 사람들을 이- 입장에서는 이렇게 진짜 뭔가 이렇게 되게 정감 가는 그런 분위기라고 해야 되나?
다른 메뉴.
그런 곳입니다. 자, 저희는 일단은 감자탕을 주문을 했는데 보시면은 이 고기가 엄청 잘 익었습니다. 이게 고기 잘 익어가지고 이렇게 딱 이렇게 젓가락으로 집으면은 부서질 그런 정도로 잘 익었고, 간도 엄청 잘 돼 있는 것 같고, 이렇게 변두리에서 파는 데라서 별로 기대는 안 했는데 처음 오는 곳이기도 하고, 근데 의외로 괜찮은 그런 맛을 내고 있네요. 예, 양도 엄청 많고 이게 냄비가 큰, 큰데 이게 엄청 큽니다. 지금 냄비가 이렇게 제 본, 손이 제가 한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이 정도 사이즈의 냄비인데
にじゅっセンチだよね。さんじゅっセンチ以上ある。
삼십, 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게. 거기에 이 정도 양이 딱 들어가고 있네요. 일단은 이게 간이 괜찮아가지고 맛이 좋은 것 같아요. 자, 지금 감자탕을 저희 주문했는데 진짜 <laughs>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이제 <laughs> 기대 안 하고 먹었는데 이게 맛있어서 다 먹었습니다. 이게 아까 저희 찍을 때 많다고 했는데 결코 많은 양이 아니네요. 이 떡하고 이거 보이시죠? <laughs>
ママ、またダイエット。
이런 그 변두리에도 이런 정도의 그 한국의 그 뭐랄까 그 본 고장의 맛을 내는 가게가 있어서 참 고맙, 고맙네요. 참 진짜.
また
한국까지, 음, 한국까지 가지 않더라도 좀 이런 맛을 느낄 수 있다는 게 참 고맙네, 진짜로. 자, 여기는 지금 한국 요리 <clears throat> 우리 집이라는 사이타마 쪽에 있는 가게입니다. 잘 먹었고 여기는 그 뭐야 국거리가 전문이라고 하네요. 나오면서 얘기 들었는데 혹시라도 이 저기 뭐야 사이타마 쪽에 오시는 분들 계시거나 아니면 일본 분들 이 사이타마 쪽에서 이 한국 음식 좀 찾고 싶다 그러면은 저희 영상을 참고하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오- 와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굉장히 간이 잘 맞고 이렇게 맛이 좋았습니다.
지금 맛있게 잘 먹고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. 이렇게 그 한 번씩 이렇게 크게 뭐 부담 없이 이렇게 가족끼리 나와갖고 이렇게 외식 한번 해놓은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일본에서 살면서 이렇게 저희가 사는 동네는 이렇게 한국 음식점이 근처에 별로 없고, 가려고 하면은 또 이렇게 좀 한 삼십 분 정도 걸어가야 되고 그런 게로 그 좀 번거롭고 그래갖고 잘 안 갔는데, 이렇게 뭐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한번 해본 게 괜찮은 것 같네요. 이사하기 전에는 이렇게 좀 자주 왔다 갔다 했었는데, 짝으로 이제 이사하고 나서부터는 이렇게 좀 근처에 뭐 음식점도 별로 없고 이렇게 번거롭고 그런 게로 좀 잘 안 왔다 갔다 그랬는데, 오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좋은 데도 알아놨고 그런 게 이렇게 좀 저기 하면은 쓰겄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. 그러면서 이렇게 잘 먹고 이제 집에 거의 다 왔습니다. 집에 돌아올 때는 좀 힘들어갖고 택시 타고 왔습니다. 택시 타고 이렇게 간식거리 좀 사갖고 간식 조금 먹고 이렇게 잘라고 그러고 있습니다.
お水探し、お水探してんじゃない。
カメがいる。
え、でもなんかさ、水がないからさ、お水がある方に一生懸命行ってんだよ。
お水？あー、
助けたいけど、
捕まえて、カメの肉食いたい。
いや、入れない。すごい。動いて、
今しか見れないんですよ、このカメ。
そうね。川の水の中で潜ってたんだろうね。
あ、土の中に入った。
いや、亀は土の中には潜れないはず。
ねえ、あ、カメあっち行って、あっちの方が水いっぱいだって。
あ、頭隠した。
あっちあっちあっちあっちあっちあっち。
頭隠したよ。
あ、こした。僕、バレた。カメがいるしね。
川口。これどうやって開けんの？これどうやって開けんの？
오늘은 그 가게에서 김치 얻어갖고 온 거로 이거 했습니다.
어, 감자탕 가게.
음, 그, 어, 그 김치, 신김치 줘갖고 그 얻어갖고 그 뭐 딴 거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돼지고기 넣고 한번 볶아갖고 이렇게 먹는 게, 음, 볶아서 먹는 게 제일로 맛있을 것 같아갖고 이렇게 했습니다.
もやしなりたいの。
그냥 먹어.
이거 맛있어.
어, 먹어.
응, 한번 맛 좀 보게.
이렇게 생겼어요. 응? 이거 맛있다.
사 학년 돼갖고 그 처음 알게 된 애들도 많아?
얼마나?
거의 대부분이 다 사 학년 돼서 처음으로 본 애들이야?
대부분이 아닌데 조금만 그럼.
だってごクラスあるんやなか
아, 많이 많이 많이.
어,
ひゃくごじゅうにんか、よねん生だ。
에?
그 일본도 지금 저출산이 문제인데 어떻게 한 반에 삼십 명가량 있다고는 하네요. 지금 얘기하는 게. 지금 뭐야, 제가 생각을 해본 게 거의 한 십, 십몇 년, 십칠 년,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이렇게 막 엄청 뭐 그러진 않았지만은 이렇게 그 흡연을 했었는데, 특히 이제 군대 시절 때 이럴 때 좀 이렇게 뭐야, 담배를 안 피면은 안 쉬는지 알고 막 일 시키고, 일 시키고 그랬어가지고 그런 거 핑계로 이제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, 그거를 제가 얼마 전에 끊었습니다.
왜 담배 해?
담배 끊었다고.
어.
아, 애기가 있으니까는 이제, 이제 그 거짓말이 아니라는, 아니라는 것을 애기한테 이제 증명이 되는 거죠, 이제. 아빠 담배 안 피, 안 피기 시작한 지 좀 됐지, 지금?
일 개월, 이 개월 정도? 아니, 일 개월.
음.
にしゅうかん。
이 주간. 이 주 전.
어, 봐봐. 그렇게 한번 이제 안 한다고 하면은 딱 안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이제 그것도 담배도 그렇지만은 어, 술이랑 그리고 또 한 게 이제 저는 콜라가 너무 중독된 것 같아가지고 물 대신에 콜라만 마셨었는데 그거를 진짜
술? 오, 아빠 콜라도 안 마시게 됐어?
생각, 어, 생각해 보니까는 물 대신에 콜라를 마신 게 거의 한, 한 이 년, 삼 년째 전, 이, 이, 삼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집에 정수기도 있고 물도 있고 한데 콜라를 사가지고 물 대신에 콜라를 마신 게 거의 한 이, 삼 년 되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그래가지고 담배 끊고 지금 콜라 끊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끊어야 되는 게 이제 술인데, 술은 그 그거는 하고 있어요. 그 밖- 바깥에서 이제 나와갖고 술 마시자고 이런 약속들을 전부 다 싹 다 이제 거부하고 있습니다. 한 달 정도 전부터 그러고 있는데 이게 이렇게 해서 똑같이 이렇게 바로 막 그냥 뭐 오늘부터 혀 딱 이렇게 해갖고 스파르타로 딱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그 스트레스만 받고 그냥 짜증나고 그런 게 조금씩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변화를 시키고 있습니다, 지금.
아빠.
근데 바깥에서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뭐 일 관계된 사람들 이렇게 뭐, 뭐 나와갖고 술 한잔 혀 딱 이러면은 가서 어쩔 수 없이 가다 보니까 또 그 습관돼가지고, 습관돼가지고 이제 제 스스로도 좋다고 나갔었는데, 생각해본 게 그렇게 하는 게 뭐 제 입장에서는 별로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, 사는 것에.
お酒はもう晩酌程度が一番いいよ。
그 정도만 딱 해도 뭐 크게 문제 없는 것 같아요, 보면. 지금 이제 여기서 이 영상으로 모든, 이 보시는 모든 분들하고의 약속도 되기 때문에 이제 얄짤 없죠, 진짜.
그리고 내, 음, 내게 아빠 먹는데 그 술 먹, 마시는데 그것도 다 그, 그 뭐였지? 술 찌는 거가 없어, 별로.
아,
그래서 내, 내게 샀어. 그래서 맛있는, 마신 게 아빠는 안 쳐.
이게 뭔 얘기야.
아,
<laughs> 그리고, 그리고 또 이제 그런 자리에서 이렇게 하는 얘기들이 좋지 않다는 거를 느끼는 게, 사람들이 이제 아들도 있고 그런 게 더 열심히 해야지 이러면 그 열심히 하는 게 뭐예요?
바로 앞에 있네.
그 돈 더 많이 벌으라 그, 그런 뜻으로 이제 열심히 해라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
근데 우리들은 돈 많이 벌고 그, 그 다른 거 고큐힌 일본 말인 게 그런 거 사지 말고 중요한 거를 사라는 거. 아빠 말하는 거는 지금.
그런 것도 있고, 그리고 돈 많이 벌고 뭐 좋은 집에 살아야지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사실 좋은 집이라는 게 제가 생각할 때는 옛날에는 그런 줄 알았어요. 이렇게 뭐 집이 넓고 막 크고 막 그런 것이 좋은 집이라고. 그런데 좋은 집이라는 거는 내가 그 일 평, 일 평짜리 집에 살더라도 거기서 누구랑 같이 얼마나 편안하게 지내느냐, 그럴 수 있는 집이 좋은 집인 것이지, 뭐 백 평, 이백 평짜리 뭐 그런 집이 좋은 게 아니다, 이런 걸 좀 많이 느낍니다. 그래서 딱 지금 뭐 지금 하는 일도 있고 해가지고 그냥 딱 오 년만 여기서 이제 이렇게 좀 일하고 그 이사 갈 준비 딱 해놓고 오 년 동안 그래갖고 이제 좀 시골로 좀 들어가갖고 그러고 살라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
응.
음.
아빠, 게임 이야기 해도 돼?
어, 게임 이야기는 이제 친구랑 해.
왜?
今の話は違うでしょ。なんで急に <laughs> ゲームの話になるの？
오늘은 딱 요 정도로만 이렇게 영상 음, 마무리하고, 이번 주부터 일본은
마무리.
ごじゅう
그, 어, 골든위크의 분위기에 들어갑니다.
じゅういち連休。
이미 음, 저는 이제 그 아마 그 기간 동안에 쉴 것 같은데, 쉬면서 또 이렇게 영상 찍을 수 있으면은 또 찍고 이렇게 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인사.
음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또 만나요.
음.